이틀즈와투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참. 야, 다시 들어와. 내가 판 짜면서 오더하면서 할게. 아, 근데 너 잘못은 없었다. 근데 그냥 화풀이 하는 거야. 어, 알지? 그게 동생의 숙명이야. 어, 미안하다. 어, 됐어. 어, 화 풀렸다.
아닙니다, 형님.
그 담배 피고 올 테니까 시청자들이랑 그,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어, 담소 좀 나누고 있어.
형님, 얼른 피시고 오십시오. 시원하게 개어내고 오십시오, 형님. 스트레스를.
어, 알았어. <clears throat> 아무 말, 아무 말 안 하네. 어, 편하게 담배 피고 올게.
어, 아, 네, 네네, 형님.
혹시나 해서 기다려봤어. 어, 어, 그래, 그래.
갔나? 아니, 형님들.
야, 이 새끼야! 뭔 말 하려 그랬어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야, 이 새끼가 일부러 문 닫는 소리 냈더니 이 새끼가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 진짜 아니에요, 형님.
어, 편하게 하고 있어.
와.
알았어, 알았어. 담배 피고 올게.
아, 예, 형님. 네네. 아니, 형님들, 제 입장에서는요, 전 열심히 했습니다. 킬 먹여주려 열심히 하고. 하, 답답하네요. 정말로. 저는 라인전을 좀 세게 하는 편인데, 그럼 나도 우리 원딜 먹여주고 싶은 건데, 화를 너무 내니까, 어? 나까지 위축되잖아. 나 진짜 마누라한테 욕먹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, 형님. 형님들 아십니까, 진짜로? 마누라한테 슬슬 끓길 때 미안하다, 미안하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형님, 결혼해, 형님들 결혼해 빨리 했습니다. 결혼한 거요? 후회 안 합니다. 후회는 안 하는데요. 결혼 추천 안 합니다. 추천 안 합니다. 후회는 안 합니다. 근데 추천 안 합니다. 아, 아니 아니 아니.
은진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초반 다이애나 킬 먹은 거 일부러 먹은 거다.
어, 자기가 자기 보고 한 거 아니다.
Yes or no.
어, 어. 결혼 참. 하... 결혼하면 좋죠. 가정이나 이런 그런 거 있을 때 좋은데 형님도 다 그런 거 있잖아요. 유부남 형님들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밖에 놀러 가는 것도 아닌데 왠지 마누라가 없이 내 혼자 집에만 있고 싶을 때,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, 형님들? 딱 그런 느낌이야. 뭔지 아시죠, 형님들? 친정 보낸다고 가겠습니까? 그 돈에 뭐, 뭐, 돈을 지어주든지 손에 뭐, 어? 이거 장모님 뭐 갖다 사드려라 이러고 카드도 지어줘야 친정을 가지. 그냥 가란다고 가겠습니까, 형님들? 안 갑니다. 절대 안 갑니다.
야, 너 뭐 장래희망 비제이야?
어, 아닙니다, 형님. 제가 무슨 방송을 하겠습니까, 형님. 먹고 살기도 바쁜데.
그 나중에 사업 번창하면 이사 자리 좀 있을까?
네네.
어.
이자 자리는 없고, 뭐 그 혹시 뭐 월 삼백오십에 오백에서 뭐 그래갖고 기사라도 괜찮으시면. 농담입니다, 형님.
기사 뭐 어떤 기사? 뭐 택배 기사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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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기사 형님. 같이 차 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거지.
아하, 미쳤다.
아, 갈 때는 형님이 하고 올 때는 내가 운전하고.
미쳤다. 와, 사내짐이 다 먹겠네. 어. 아하, 어, 그치.
어,
네가 운전하고 내가 옆에서 자고.
그렇죠, 형님.
어, 딱이네. 오케이, 성공만 하자. 아유, 씨발. 집 가, 빨리 갔다, 빨리 갔다.
저 자식이.
됐다. 얘만 노려, 얘만, 얘, 얘만.
네이셔!
Good.
깔끔하게 전면 써서 일부러 맞췄습니다.
음. 아이, 씨발, 아. 좋았다. 쟤 노, 노플? 쉔공 예졌네. 큰일 났네.
쉔공, 아, 생각 못했습니다. 죄송, 죄송.
아니, 아니, 아니. 아우, 씨발! 야, 그 저만 좀 아깝다. 아, 됐어, 그래. 잡았으면 됐다. 저거. 잘 끊었다.
아, 혹시 마오카이 있을까봐 그냥.
음, 잘했어, 잘했어.
라인은 좋거든요.
음, 좋아, 좋아. 이거 우리 라인도 꼭 안 이겨도 되니까 천천히 하자.
네네. 쉔 저기 위에서 따면 가죠, 형님. 따지는 못할 것 같네요, 근데. 그냥 한번 해봅시다. 저거 스페셜 빠지면.
음.
저 저기 갔거든요.
마오카이 노래다.
이거
어, 얘 어제 그거, 그건 없다, 우선. 조심해야 돼. 저거까지.
갑니다. 빼야 돼요, 빼야 돼요, 빼야 돼요. 이거
와, 씨발 리신.
잡으십시오. 네이셔!
예. 와, 야, 바다야 지렸다, 너. 좋았다.
나쁘지 않았습니까, 형님?
이거 피 빼놓은 거야, 용삼 전에?
이길만한데? 나이스. 음.
터진 것 같아요, 형님.
음. 내가 잘 빨았다.
네, 아주 좋았습니다.
음. 음. 아, 이거 버스가 아니지. 싸움전 팀 위치 보고 다 보고 한 건데 왜? 뭐가 문제야? 응? 응.
형님, 내일은 못 올 것 같네요.
살려. 뽕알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재미없다. 나만 그래?
어머,
이게 약간 뭐라, 뭐랄까, 똑같은 판을 계속 겪다가 쉽게 이기니까 뭐랄까?
아니,
너무, 너무 좀 밋밋하네, 게임이. 시련이 좀 있어야 제맛인데.
아니 그럼 형님 뭐 좀 이게 굴곡 있는 게임을 좋아하시는구나.
어. 아니, 그게, 그게 아니라 계속 그런 거에 적응돼서 그런가?
아니 또 지면 또 진다고 막 화내고, 아이 새끼 왜 떠지냐고 화낼 거잖아요. 어, 끝났습니다, 형님.
이게 왜 그런 게 있냐면, 너가 좀 솔직히 좀 잘한단 말이야? 근데 이게 솔, 원래 솔랭 미션인데 내가 이거 미션 받아서 좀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계속 하기엔 좀 그래가지고.
제가요? 어, 어, 네네네.
어, 그, 이별풍 가능하냐? <laughs> 아, 뭐 고생 많았다. 어, 음성 채팅 나갔네. 음.